2026년도 AI 섹터 그리고 crypto 시장 이 두 가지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엊그저께 발표됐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 제네시스 법안 들어보셨나요? AI를 국가 인프라로, 전기를 금융자산으로. 요게 제네시스 법안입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 우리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 하우스 방송에서 제가 요 얘기 드렸었죠. 트럼프는 이거를 무기화해서 앞으로 정책에 반영을 할 거다. 이거를 무기화할 거다. 이게 뭘까요, 여기서? 아마 한 1년, 2년 됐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이 가치가 좋을 거고 우리 한국이 진짜 많이 성장을 할 겁니다. 에너지 순수님, 그렇죠. 에너지죠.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트럼프 정부 들어서기 전부터 말씀을 드렸었죠. 에너지를 무기화한다. 공급화한다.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부터 시작해서 AI 시장이 확장이 되면 가장 필요한 게 에너지인데 그 에너지를 24시간 정전 없이 조달할 수 있는 한 개의 국가가 있는데 그게 바로 한국이다. 요 얘기 드렸었죠. 그 얘기 드렸던 게 그대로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제네시스 법안. AI를 국가 인프라로 만들겠대요. 여기까지는 알죠. AI가 중요하다고 우리 말씀을 드렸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봅시다. 전기를 금융 자산으로 만들겠대. 이게 무슨 뜻일까? 여러분들 미국 국채 누구 자산인가요? 누가 찍어내고 이거를 가져가면 뭐를 바꿔줘요? 달러를 바꿔주죠. 미국 자산이죠. 그럼 여러분들 봅시다. 전기를 금융 자산으로 바꾸겠대. 그럼 뭔 뜻이에요? 미국에서 생산되는 에너지를 미국 국채처럼 미국 자원으로 보겠다. 전략적 자원으로 보겠다. 요 얘기죠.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트럼프가 왜 에너지를 무기화하는지? 지금 중국이 미국한테 희토류로 지금 협박을 하죠. 무역을 할 때. 그럼 미국은 중국한테 에너지로 협박을 해야겠죠. 뭐 반도체도 뭐 다양한 게 많겠지만 무기화한다. 에너지가 쪼달리면 이젠 도태된다. 끝난다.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미국의 에너지부 있죠? DOE라고. 에너지부가 AI를 활용해서 과학 연구 속도를 높이고 에너지 안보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국가 프로젝트에 착수를 한대요. 그게 제네시스 법안입니다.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엔비디아, 오픈 AI 비롯한 24개 기업과 기관들, 얘네들이 제네시스 미션 추진이라고 해가지고 협약을 체결했다 그래요. 쉽게 말해서 미국의 AI 하는 기업들, 데이터 센터들, 뭐 에너지 기업들 밀어준다는 거예요. 뭘로? 국가 재정으로. 돈 풀어서 AI 더 잘할 수 있게끔 밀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에서 생산되는 전기 에너지를 금융자산으로 매기겠다는 거예요. 아이를 많이 올라갔죠? 엊그저께 또 코어위브 이런 애들도 많이 올라갔고. 여러분들 봅시다. AI 버블 깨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트럼프 정부가 이렇게 멱살 끌고 잡아 올리는데 AI가 진짜 깨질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깨지고 싶어도 깨지기가 힘들겠죠. 트럼프 정부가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멱살 잡고 끌어올리는데.
그냥 단순히 AI를 산업도구가 아니라 국가 인프라로 격상을 시킨 거예요. 엊그저께. 에너지를 국채처럼 활용을 한다는 거예요. 돈으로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국가에서 고정적으로 한 지출을 통해서 AI 섹터에다 돈을 몰아넣겠다는 거고. 여러분들 봅시다. 그동안 AI 버블이 깨질 겁니다 라고 얘기하셨던 분들, 이런 얘기 하셨죠. AI에다가 데이터 센터 짓는데 뭐 몇조 달러를 넣고 몇백억 달러를 벌어들이면 그게 맞는 거니? 응? 야, 1,000만 원 투자해가지고 10만 원을 벌어. 그건 무조건 망한다. 투자 대비 생산성이 발생을 해? 수요가 발생을 하니? 1,000만 원 투자했는데 100만 원 수요가 있어. 그게 맞니? 이 부분이었잖아요. 칩도 너네들이 개발하면 계속해서 좋은 거 나올 건데 그 칩을 투자한 그 기업들은 도태되고 끝나겠네? 근데 여러분들 어찌됐든 간에 많은 돈을 써서 수요가 부족하면 어떻게? 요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줬어요? 그 부족할 수 있는 수요를 제네시스 법안을 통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해준다잖아요. 지네들이 국가 재정을 통해서 부족한 거 사주겠대. 지금 당장 깨지기 힘들죠, 여러분들. AI 버블이 터지기가 더 힘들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앞으로 미국에서 발생되는 에너지를 전략적 자원으로 재평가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기의 금융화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요거는 아마 제가 기억한다. 정규 방송에도 얘기를 드렸거든요. 우리 코인이슈 방송 22년도 제가 이거 요때 말씀드렸을 거예요. 3년 전에. 전기의 금융화를 가장 선제적으로 선도적으로 할 수 있는 자산이 있는데 그 자산이 누굴까요? 전기의 금융화는 전 세계에서 단 한 개의 자산밖에 할 수가 없어요. 바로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전기의 금융화를 선도하는 자산이다. 2022년도에 했었죠. 이거 정규 방송에서. 3년 전에. 그때는 무슨 멍멍이 같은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그 얘기 했었잖아요. 여러분들 봅시다. 전기가 앞으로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전략적 자원으로 가치를 다시 재매긴다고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봅시다. 전기를 거래할 수 있게끔 P2P든 아니면 뭐 개인 대 개인이든 개인 대 기관이든 국가 대 국가든 거래할 수 있게끔 하는데 전기를 어떻게 거래하나요? 전기를 뭐 한 개 주면은 뭐 1,000만 원을 주고 어떻게 거래할까요? 그래서 전기의 금융화를 우리가 현실 시대에서 실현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비트코인으로 할 수 있다. 몇 와트로 캔 비트코인이 얼마에 거래가 된다. 그러면 전기의 가격, 가치를 비트코인을 통해서 이동할 수 있겠네요. 국가 대 국가, 기관 대 기관, 국가 대 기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기의 금융화를 가장 선도할 수 있는 자산은 비트코인이다. 비트코인이다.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봅시다. 제네시스 요 법안이 이제 발의가 되고 이후부터는 어떻게 바뀔까요? AI 섹터 그냥 단순히 우리가 그냥 기존에 테마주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국가 인프라 자산으로 바뀌어버렸죠.
AI 섹터가. 예전에는 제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테슬라 많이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막 700% 800% 올라갈 때 괜찮아요. 여러분들 아직 못 올라간 애들이 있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게 전기, 에너지 관련주예요. 소형 원전, 그리고 또 원자재로 가면은 구리, 우라늄. 왜? 소형 원전에 그 연료를 쓰는 게 우라늄이고 소형 원전을 짓는 데 많이 들어가는 게 구리이기 때문에 구리, 우라늄, 그리고 또 요거 뭐 그 소형 원전주들 몇 개 말씀드렸었잖아요. 요거 말씀드렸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AI 섹터가 많이 상승해서 그러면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하이주라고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동일선상에 들어간 거예요. AI 그냥 관련 섹터예요. AI 주다. 이제는. 왜? 전기의 금융화, 전기도 이제 전략적 자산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 기존에 이제부터는 뭐 에너지 관련 주들이 이제 뭐 서브주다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 자, 그럼 봅시다. 전기 금융화의 최전선 암호화폐 채굴. 요것도 암호화폐 채굴장이 들어가서 잉여 에너지를 갖고 또 어떻게 한다? 암호화폐도 채굴을 하고 데이터 센터로 또 변환을 해서 AI 센터에 데이터를 공급해준다. 전력을 공급해준다. 그러면 전기 금융화의 최전선 누가 있냐? 암호화폐 채굴. 그 이면에는 비트코인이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 봅시다. 일단은 우리 Crypto 시장이 어찌됐든 간에 미국 자산 시장에 편입이 되어 있는 조그마한 시장이기 때문에 최우선적으로 누가 먼저 올라가야 된다? 미국 증시가 먼저 올라가야 된다. 큰 바스켓이 올라가야 이 작은 바스켓, 여기에 조그맣게 담겨져 있는 crypto 시장이 같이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당장 26년도에 상반기만 본다고 했을 때 AI 버블론이 터질 가능성이 높다, 낮다? 트럼프 정부가 저렇게 멱살 끌고 자꾸 올라가는데 터질 가능성은 매우 낮다. 그러면 미국 주식 섹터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여기 안에 소속되어 있는 crypto 시장은 어떨까요? 트럼프 정부의 내러티브가 반드시 동반돼야겠지만 에너지를 전략적 자원으로 포함을 시키고 거기에 가장 연결이 된 전기의 금융화에 가장 최우선상에 있는 자산이 비트코인이죠. 그럼 자연스럽게 제네시스 법안, 그리고 미국 증시 AI 섹터 상승, 그리고 전기의 금융화, 전략적 자산을 빠지게 된다고 하면 당연히 비트코인 가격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높겠다. 수혜가 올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단순히 그냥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갑니까? 미국 주식이 올라갑니까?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것보다 그럼 미 증시 해야지? 아니죠. 서홍님. 그럼 미 증시 해야지? 미국 증시도 하지만 어떤 게 좀 수혜를 볼 수 있을까? 에너지를 다루고 에너지가 전략적 자원으로 판명받게 된다 그러면 누가 올라갈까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봐. 그럼 미국 주식 해야지. 미국 주식 올라가겠지. 맞죠? 근데 뭐도 좋을까? 뭐가 수혜가 될까?
채굴 기업도 수혜가 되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이렌이 무슨 기업이에요? 원래 비트코인 채굴 기업이야. 근데 그 채굴 기업들을 그 시스템을 그 AI 데이터 센터에 임대를 해주고 그걸로 전환을 해서 이렇게 지금 잘 나가는 거지. 음? 그리고 지금 AI 데이터 센터에 반은 이젠 들어가고 또 반은 또 채굴을 하고 이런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채굴 기업들이 수혜를 보겠죠. 음? 그리고 전기를 전략적으로 자원화해서 요거를 시장에서 판매할 수 있게끔 지금 그 매체가 누구예요? 그 자산이 전기 금융화의 비트코인이잖아. 비트코인이잖아. 그럼 비트코인을 각광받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최우선적으로 AI 버블이 깨지기는 힘들다. 힘들어 보인다. 그리고 AI가 상승장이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 그러면 우리 crypto 시장에도 긍정적인 가능성이 계속해서 높아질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